자, 안녕하십니까. 바른경제TV 유지윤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 주에는 자, 날이면 날마다 금요일마다 돌아오는 자, 종목 추천, 자, 여러분들에게 상품 드리는 시간이 좀 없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여러분들에게 책 100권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린다고 했는데요. 자, 이번 주에 자, 택배 좀 파업을 했었죠. 파업을 하고 또 추석이 겹치다 보니까 저희하고 거래하는 택배 업체가 조금 문제가 있어서 책 100권을 보내드렸습니다. 맨 처음에 책 100권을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렸고요. 그런데 50분이 그 주소를 보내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50분만 주소를 보내주셔갖고 50분 보내드리고 50분 또 추가로 추첨을 해서 저희가 100분한테 정확히 100분한테 책 100권을 보내드렸고요. 지난주에 또 100권을 보내드린다고 했는데 자, 요번에 좀 택배 문제가 생겨갖고 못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 하시는데요. 그래서 요거는 책 100권은 저희가 한번 가져봐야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여러분들 드리려고 한 거니까요. 다음 주에 좀 안정화되면 추석 지나고 너무 바빠서 지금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추석 지나고 연휴 지나고 나서 요거 여러분들에게 마저 100권 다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뭐 선스틱, 그리고 마스크, 골프공 다 여러분들에게 다 아낌없이 나눠주는데요. 이 책도 마저 여러분들에게 자 아낌없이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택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추석 이후에 해드리겠다는 거 그것만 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리고 자, 추석이 다가오죠. 야, 추석 자금 빨리 마련해야 되는데 이 주식시장은 빠지고 큰일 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한번 추석 자금 마련할 수 있는 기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로또 1등이 당첨되면 자, 여러분들 선착순 100명에게 100만원씩 나눠주겠다고 했는데요. 그래서 로또 본사로 딱 오시라고 얘기했는데요. 자, 계속 로또 1등이 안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 제가 한번 불굴의 마음 단단히 각오 먹고 자, 여기서 로또를 샀습니다. 자, 여기는 어떤 가게냐? 로또 1등 2번, 로또 1등 2번, 로또 2등이 19번 된 자, 로또 판매점입니다. 제가 그동안 로또 당첨이 안 된 데서 사서 갖고 로또 1등이 안 된 거라 생각돼서 이번에는 대박 가게에 가서 로또를 구매했습니다. 자, 로또 1등 2번, 자, 2등 19번. 이 정도면 한번 이번 주 1등 한번 노려볼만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더 놀라운 거, 이번 주 여기서 산 로또 번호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개합니다. 자, 여기서 산 로또 번호, 자, 여러분들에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1등에 당첨되면, 자, 여러분들 선착순 100명에게 100만원씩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 번호가 공개가 돼버렸어요. <laughs> 여러분들 이거 보고 또 사셔갖고 로또 1등 10,000명, 1만 <laughs> 명 로또 1등 당첨. 토요일날 이런 뉴스 이런 거 나오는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1등 됐는데 10,000명이 사갖고 로또 1등 10,000명이 나왔다. 이러면 못 나눠드립니다. <laughs> 10,000명 되면 야, 로또 1등 당첨금 한 150만 원 정도 되나요? 아, 150만 원 정도 되나요? <laughs> 그러면 이거 로또 이거 한 3등 되는 금액밖에 안 돼갖고 야, 이거 나눠드릴 수가 없는데 이런 문제가 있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번호로 사지 말기 바랍니다. 안 될 수도 있어요. 예. 근데 이 번호를 제가 로또 판매점 이게 아주머니 들어가서, 아주머니 제가 로또 1등 로또 몇십 년 동안 샀는데 로또 1등 안 됐어요. 한번 로또 1등 번호 한번 점지해 주세요 했더니 아주머니가 어이따 이 쌀것 해갖고 그냥 번호 딱 자동으로 딱 눌러갖고 딱 번호 뽑아준 겁니다. <laughs> 아주머니가 아주 욕쟁이 할머니인데요. 아, 욕쟁이 아주머니인데요. 예, 이번에 될 것 같습니다. 욕 한번 시원하게 먹고 번호 당첨 딱 받았으니까 이번에 한번 딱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되면 바로 선착순 100명에게 100만원 추석 전에 여러분들 추석 자금을 쓰도록 한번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대해 보세요. 자, <laughs> 여러분들 사시면 꽝일 수도 있습니다. 예, 사지 마세요. 예. 자, 그런데 오늘 뉴스를 보다 보니까요. 자, 공모주 약발 다 했나, 카카오게임즈 연일 약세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거 그러면서 이 밑에 보니까요, 카카오게임즈를 고점에 청약열풍이 부니까 SK바이오팜이라든가 지금 청약열풍, 공모열풍이 불고 있으니까 이 SK바이오팜을 여기 청약을 받지 못하고 뭐 장외에서 사거나 청약을 받지 못하고 이 고점에 따상 이후에 점상한가 이후 고점에 사신 분들이 계신다고 합니다. 그 이후에 주가가 이렇게 계속 약세죠. 이 약세니까 야, 이 정도면은 주가가 오히려 메리트가 있지 않냐 하면서 이 고점에 사신 분들이 꽤 많다고 합니다. 제가 우리 방송 진짜 안 보고 이걸 사셨나 봐요. 우리 방송 안 보고 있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저희 방송이 100%는 못 맞춰드립니다. 제가 뭐 신도 아니고 제가 100% 못 맞히지만 그래도 얼추 맞히거나 그래도 흐름을 좀 익혀드리고 있고요. 특히 이 공모주 이렇게 흐를 것이다 라고 한 거는 정확히 맞춰드렸죠. SK바이오팜이라든가 카카오게임즈는 요런 식의 흐름을 보여줄 거다라고 했는데 정확히 맞아 들어갔습니다. 그거는 자, 이 방송을 좀 보고 좀 참조를 했으면, 투자에 참조를 했으면 이 고점에 매수하지 않았을 텐데 SK바이오팜 고점에 매수하고 카카오게임즈 이 고점에 매수해서 물리신 투자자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자, SK바이오팜 같은 경우는요, 따상 여기가 공모가에서 지금 160% 올라간 가격입니다. 그 다음에 점상한가 이후에 풀릴 가능성이 높다. 20만원 돌파한 이후에는 여기서 한번 매물 터지면서 끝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했는데 딱 상한가, 상한가 그리고 여기서 터졌죠. 터지고 나서 끝납니다. 끝나요. 자, 여기서 공모가 터지고 난 다음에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면 이건 그 다음부터 끝이에요. 보면 안 돼요. 보면 안 됩니다. 근데 여기서 매수를 해. 왜? 워낙에 뉴스가 많이 터져 나오니까 너도 나도 SK바이오팜 대박난다 대박난다 하니까 야, 이 높은 가격에도 더 올라갈 줄 알고 사고 맙니다. 그러다가 여기서 물려갖고 계속 돌고 있습니다. 계속 돌고 있습니다. 왜 더 이상 못 올라가죠? 자, 공모가 대비 여기 따상 벌써 160%에 점점점 뭡니까? 고평가. 너무 많이, 기업 가치보다도 너무 많이 올라가 있는 거예요. 이 가격은 지금 환상에, 이 종목이 뭐 대박 날 거라는 환상에 미쳐서 주가 아주 고평가돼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청약을 받은 사람 완전 대박이죠. 대박이. 팔고 이제 무조건 팝니다. 그런데 여기서 대박 날 거라고 생각한 사람은 이미 여기서 대박이 난 건데, 여기서 산 사람이 대박 난 건데 여기서도 또 대박이 날 것이라고 생각해서 매수를 하고 물립니다. 물립니다. 자, 여기서 청약받은 사람들 물량 나오죠. 그 다음에 뭐가 나옵니까? 보호예수 물량이 나옵니다. 보호예수. 보호예수 물량. 자, 이 SK바이오팜은 워낙에 대어기 때문에 보통 1개월 동안 안 팔겠다. 1개월 동안 안 팔겠다. 나는 3개월 동안 안 팔겠다. 나는 6개월 동안 안 팔겠다. 여기 1개월 동안 안 팔겠다는 물량은 얼마 안 되지만 이 3개월, 6개월 물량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지금 상장한 지 3개월 지났거든요. 그러니까 요 3개월 동안 안 팔겠다고 하는 보호예수 물량이 지금 나올 시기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 좀 더 지나면 뭐가 나옵니까? 6개월 동안 안 팔겠다는 보호예수 물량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여기서 한 방 하고 무조건 끝나요. 그리고 다른 공모 상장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서 갭상승시켜서 올려놓고 따상시켜놓고 올려놓고 여기서 끝내고 물량 다 털고 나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공모주는 제가 얘기하죠. 공모주 매매할 때. 자, 여기서 청약 상날 첫날 못 잡으면 잡으면 안 된다. 여기서부터는 단기 매매 딱 한 번 하고 그 다음부터는 무조건 버려라. 왜? 공모주는 모두 이 코스입니다. 여러분들 그 처음 신규 상장한 종목들 한번 살펴보십시오. 전부 거의 이런 패턴이에요. 거의 패턴. 예, 이건 뭐 거의 90%가 이런 패턴으로 나옵니다. 이런 패턴으로. 그러니까 이런 패턴을 믿으니까 할 필요가 없죠. 그런데 그걸 모르는 요번에 동학개미들, 주린이 분들이 이 고점에 매수해서 굉장히 많이 물려 있다고 합니다. 자, SK바이오팜은 상한가 두 방 이후에 물량 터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다음에 카카오게임즈는 뭐라고 했죠? 상한가 한 방 이후에 물량 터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했죠. 따상 160% 올라가고 상한가 한 방, 그 다음에 물량 터질 가능성이 높다. 왜?
이거는 SK바이오팜보다 보호예수 물량이 적습니다. 보호예수를 얼마 안 해놨어. 그러니까 물량이 나올 가능성이 더 일찍 나올 가능성이 높죠. 그러니까 떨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거의 패턴이 뭐라 그랬죠? 90%가 이 패턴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상한가 한 방 가고 두 방 가냐 차이뿐이지. 근데 이거는 보호예수 물량 안 되기 때문에 상한가 한 방 후에 물량 터진다. 정확히 맞았죠. 그러니까 SK바이오팜이라든가 카카오게임즈 요 패턴을 저희가 정확히 맞춰드렸는데, 그 다음부터 여기 단타 한번 하고 그 다음엔 던져라, 하지 말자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다음에 기업 가치가 제대로 평가 다 한 후에 보호예수 물량 다 나오고 기업 가치가 제대로 평가되는 그 시점에 다시 매수하자라고 했는데, 여기서 매수를 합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물릴 수밖에 없죠. 저희 방송 봤으면 적어도 이 정도는 물리지 않았을까. 저희 방송에서 큰 수익은 못 냈더라 하더라도 물리지는 않았을 텐데 참으로 좀 안타깝습니다. 그 다음에 요번에 또 어떤 대어 종목이 있죠. 바로 빅히트가 있습니다. 자, 요 빅히트. 자, 아마 10월 중순쯤에 이제 상장을 하게 됐는데요. 자, 오늘부터 내일, 자, 기관 투자자를 대상으로 수요 예측을 진행을 합니다. 수요 예측. 자, 공모가가 얼마로 결정될지, 되는 겁니다. 자, 공모 예정가가 하단이 밴드 하단가가 지금 10만 5천 원이고요. 자, 상단이 13만 5천 원입니다. 지금 이게 지금 대어죠. 지금 뭐 시중에서 난리 벌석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13만 5천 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일단은 높고요. 청약일이 지금 10월 5일부터 10월 6일. 요건 일반 우리가 청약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자, 상장 예정일은 10월 15일로 되어 있죠. 자, 요게 지금 시가총액이 3조 7천억에서 4조 8천억 정도 예상하고 있는데요. 제 생각엔 이제 4조 8천억이 가능성이 높다. 왜냐하면 초대어로 얘기 나오고 있기 때문에. 만약 이 4조 8천억, 13만 5천원이라고 하더라도 4조 8천억이라 하더라도 국내 3대 기획사 JYP, YG, 그리고 SM 시가총액을 합산한 것보다 많습니다. 요것만 해도 아직 따상이 아니에요. 지금 공모가 상단에 결정돼도 시가총액 우리나라 3대 기획사 되는 합친 것보다 훨씬 많은 초대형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상장 후에 지금 기업가치 예상 나오고 있는데요. 자, 하나금융투자에서는 14조, 신한에서 유안타증권에서는 10조, 하이투자증권에서는 7조 정도, KTB투자증권에서는 4조 7천억에서 7조. 그러니까 지금 7조에서 지금 14조로 예상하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이게 지금 시가총액 이 13만 5천원 가격에 4조 8천억이니까 따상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따상 여기서 한 160% 지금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지금 높아 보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요게 내년도 실적 전망이 좀 증권사마다 지금 너무 다릅니다. 지금 한 6천억 정도, 증권사별로 한 6천억 정도의 갭이 나와요. 왜 이렇게 내년도 실적이 전망이 차이가 이렇게 많이 나느냐 봤더니요. 자, 보통 애널리스트가 이제 보고서 쓸 때는 기업에 이제 전화를 해갖고 보통 실적 전망, 자료를 좀 달라고 합니다. 앞으로 요게 실적이 어떻게 흐름이 될 것인지 이런 전망을 좀 달라고 자료를 주는데, 가이던스죠. 요거 좀 제공해 달라고 하는데 빅히트에서 지금 주지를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그냥 내년에 뭐 내년에 좀 괜찮을 거다. 내년에 괜찮을 거다. 아직 뭐 어떤 결정된 상황이 없다. 요렇게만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해요. 보통 증권사에서 애널리스트가 이런 걸 요청하면 다 줍니다. 줍니다. 우리 회사 실적은 이렇고요. 앞으로는 어떻게 이렇게 될 겁니다. 라고 전망을 줍니다. 그렇게 되면 그걸 보고 애널리스트들이 이 기업의 실적은 더 이렇게 이 업종에 더 가능성, 이 업종을 좀 전체적으로 보고 더 올라갈 것이다. 더 올라가있다 하면 목표가를 상향을 하고, 지금 업황이나 요 기업 실적을 봐서 더 떨어질 것 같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더 이제 보수적으로 좀 내려서 잡겠죠. 근데 지금 안 줘요. 안 줘. 기준치가 없으니까 지금 애널리스트들이 보고서를 지금 6천억 차이로 지금 나고 있습니다. 보수적으로 보는 쪽에서는 좀 내려잡고 있고, 매출 내려잡고 있고, 좀 긍정적으로 보는 쪽에서는 좀 매출을 상당히 높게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 상장 이후에 주가가 굉장히 출렁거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겁니다. 지금 아까도 14조에서 7조로 잡고 있어요. 7조. 이게 지금 갭이 조단위 갭이 지금 얼마나 큽니까? 지금 이게 지금 얼마입니까? 거의 배 차이가 나요. 배 차이. 시가총액 차이가. 그러니까 지금 너무 큰 차이가 나고 있기 때문에 빅히트 일단 너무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일단 공모가 상단의 가격이 결정이 되면 따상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따상, 그러니까 100% 올라간 다음에 30% 더 올라가서 총 160% 상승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미 뭐 시가총액이 10조가 훨씬 넘어가죠. 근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현재 공모가가 좀 비싸다는 얘기가 있어요. 공모가가 지금 좀 비싸게 정해졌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SK바이오팜이라든가 카카오게임즈는 이 공모 흥행을 위해서 공모가를 좀 내렸어요. 주가를 좀 싸게 잡았어. 우리 주가는, 우리 기업의 가치는 이 정도입니다 라고 내줬는데 증권사에서 보니까 이거는 기업 가치가 싸, 공모가가 싸. 그래갖고 어떻게 돼요? 엄청나게 몰렸죠. 굉장히 몰렸습니다. 아, 이거 싸니까 잡아야겠다고 하면서 공모가 잡아야겠다면서 정말 내놓으라. 정말 기관 투자자라고 이름 붙으면 전부 다 청약에 참여를 했었는데요. 자, 지금 일단은 공모가가 좀 비싸다라는 좀 얘기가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이게 따상은 가능해 보이나, 이 실적 전망도 너무 차이가 나기 때문에 자, 따상 이후에 상한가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예측하기가 좀 힘들어 보입니다. 이게 좀 비싸다고 평가받을 경우 지금 빅히트 이 주가가 적정 주가가 지금 예측이 이게 너무 비싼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카카오게임즈라든가 SK바이오팜은 그래도 좀 비싸다는 논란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적정 주가를 예측을 가능했고, 그 다음에 공모가가 좀 낮았기 때문에 흥행에 성공을 했는데, 이거는 지금 공모가도 비싸고 증권사마다 전망이 너무 다르기 때문에 따상은 일단 가능해 보이나, 지금 이제 따상도 가능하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게 지금 기업 평가가 너무 변화가 너무 크기 때문에 따상도 가능하느냐 얘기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상은 가능하나 이 점 상한가는 모르겠습니다. SK바이오팜은 상한가 두 방 나왔죠. 그리고 카카오게임즈는 상한가 한 방, 이것까지 맞췄는데 빅히트는 너무 기업 평가가 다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오늘 나와야겠습니다. 오늘 기업 한번 수요 예측 한번 하는 거 보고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수요 예측이 좀 상단에 밴드 상단의 위치를 이제 상단에 결정이 된다 그러면 따상은 가능하나 이 점 상한가는 어렵지 않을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 그러면 따상 이후에 좀 바로 팔아야 되는, 그러니까 청약 받으신 분들은 조금 요 청약 받고 나서 이 종목을 너무 기대감 갖지 말고 바로 청약 받고 상장 첫날부터 언제 매도해야 될지 좀 고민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최대한 수익을 얻고 좀 매도 나올 것 같아요. 여기서 상한가, 여기 따상 이후에 주가가 출렁거리면 여기서부터 30% 정도 왔다 갔다 수익이 왔다 갔다 할 수, 큰 수익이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요. 요거 좀 잘 보고 좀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일단은 한번 수요 예측 끝나고 나서 한번 어떤 소식이 있는지 한번 제가 예측해서 다시 한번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말고도 지금 뭐 카카오뱅크, 뭐 크래프톤도 제가 얼마 전에 카카오게임즈 소개할 때, 야, 요게 초대박이다. 카카오게임즈보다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시가총액의 종목이다라고 했는데, 그때 장외에서 100만 원 지금 거래되고 있었는데 지금 180만 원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180만 원. 그래서 이런 것도 한번 제가 다음 주에 한번 시간 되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자, 이번 주 로또 번호 자, 공개해 드렸습니다. 당첨되는지 안 되는지 잘 확인해 주시고요. 자, 궁금한 거 있으면 여기 전화번호 있죠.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꼭 이름 써서 보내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잊지 말고 꼭 누르시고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